양평군청 공무원 한 사람이 특검 조사를 받은 뒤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는 유서에 이렇게 썼습니다. 사실을 말해도 거짓이라 하고 회유와 강압에 지쳤다. 기억도 없는 대답을 했다. 군수가 시켰다고 계속 추궁했다. 이 문장은 단순한 한 사람의 절규가 아닙니다. 특검의 칼이 진실이 아닌 정치적 실적을 향할 때 그 칼끝은 결국 국민의 목숨을 겨누게 됩니다. 특검은 강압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왜 그는 새벽 3시에 펜을 놓고 생을 마감했을까요? 진실을 말하면 다그치고 기억이 안 난다고 하면 거짓이라 하는 나라, 그곳에서 법은 정의가 아니라 권력의 방패가 됩니다. 이재명 정부는 윤석열 정부의 검찰공화국을 비판하며 출범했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특검공화국이라는 더 무서운 괴물을 만들어냈습니다. 국민은 진실을 원합니다. 정치의 칼이 아닌 정의의 칼을 원합니다. 누가 그를 죽였습니까? 그 답은 특검의 조사실 안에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 있습니다.